그럼 내일까지 오늘 정해진 작공이랑 과제 해오세요.
네.
이따 세 시에 스터디 카페 앞에서 만나자.
알겠어. 여보세요?
민일, 나왔어?
아니, 나 지금 나가려고.
아, 다행이다. 우리 시간 좀 미뤄도 될까?
어? 몇 시로? 다섯 시? 나 그럼 삼십 분밖에 못해. 여섯 시까지 학원 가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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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분이면 충분해, 충분해. 아, 아, 다섯 시 해봐. 아씨, 죽었다. 아. 어. 우, 아, 야, 우리 오 분에 만나자!
아, 미안, 미안!
야, 너 삼십 분까지밖에 못한다며. 시간 왜 늦춰?
아, 미안. 갑자기 나가려는데 배가 아파서.
됐고, 빨리 숙제하자. 얼마 하지도 못하겠네. 아!
와, 늦었다. 야, 나 이제 진짜 가야 돼. 아. 야, 남은 건 각자 집에서 하고 내일 학교에서 합치자. 야, 간다.
비슷한 듯 너무 다른 쩜바쩜.
안녕하십니까. 아, 뭐야, 어이가 없네. 아, 얘랑 싸우면 피곤해지는데. 아, 에이. 아니, 내가 학원까지 늦어가면서 했는데 왜 이래? 그리고 처음에 시간 미룬 거 지면서.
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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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똑. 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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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똑.
아, 으,
까똑, 까똑, 까똑. 으아! 모두 모두 숙제 잘해와서 선생님 너무 기뻐요. <laughs> 자, 그럼 오늘도 미소 가득 감사합니다.
미소 가득 감사합니다.
야, 민일, 너 어제 아치한테 잘못해놓고 오히려 따졌다며? 어?
네가 어제 적반하장으로 나왔잖아. 참 어이가 없어서.
왜 인생 그런 식으로 사세요? 남한테 피해주지는 마셔야죠.
그니까. 야, 민일, 어제처럼 또 따져봐. 아?
학교 이제 불편하게 다니고 싶나 봐.
나 선배 많이 하는 거 알지?
그만하지. 뭘 그만해.
아, 제발 그만!
뭐야?
왜 그래?
아무것도 아니야. 정말이야?
아닌 게 아닌데 지금 얼굴이 영 안 좋은데?
그래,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학교에서 누가 괴롭혀?
진짜? 누가 내 동생 괴롭혀?
아, 진짜 왜 이래? 그런 거 아니라니까. 딱 말해.
그래, 딱 말해.
뭐?
뭐?
그게 너한테 따질 일이야?
내 말이 얘가 잘못한 것도 없구만.
뭐? 학교 불편하게 다니고 싶나 봐?
언니, 가만히 있을 거야?
절대 가만히 못 있지.
우린 아직 방학이니까 내일 바로 찾아가자.
그래, 그러자.
누구야? 쟤야?
아니. 그럼 쟤야?
응. 아이씨.
초등학생 맞아?
뭐해, 언니?
왜?
가서 말해야지.
내가 먼저?
어, 언니가 언니니까 먼저 말해야지.
그런 게 어딨어. 너가 먼저 해. 너가 나보다 목소리 크잖아.
그게 목소리 큰 거랑 무슨 상관이야.
아, 됐어. 그냥 집에 가.
뭐야, 내가 한다니까.
뭐야, 뭐?
아, 한마디 했어야 되는데 민일이 말리는 바람에.
맞아.
우리 무슨 말 할지 정하고 갈까?
그래, 뭐라고 할까?
일단 딱 마주치면
너가 김아치야?
누구세요?
우리 민일이 누난데 너 내 동생한테 뭐라고 했냐? 같은 반 친구끼리 그럼 곤란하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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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는 그, 그런 게 아니라서, 아니, 그, 그, 그게, 아니, 저, 아,
오늘은 이렇게 돌아가는데 앞으로 내 동생 한 번만 더 괴롭히면
그땐 이렇게 안 끝나. 죄송합니다. 사과는 민일이한테 해! 네! 완벽해. 언니, 언니, 쫄지 마. 어제 시뮬레이션 했던 대로만 하면 돼. 아, 쫄긴 누가 쫄았다 그래. 너부터잖아. 빨리 가서 말해.
너, 너가 김아치야? 누구세요?
우리 민일이 누난데 너 내 동생한테 혹시 무슨 말 했니? 같은 반 친구끼리 사이좋게 지내야지.
뭐야?
어, 어, 언니님들이 여긴 어쩐 일로? 야, 너 무슨 잘못을 했길래 언니들이 직접 학교까지 찾아와서 너한테 얘기를 해.
어?
잘 지내셨어요? 요즘엔 고무장갑 벗었다고 들었는데 저희 학교엔 어쩐 일로 오신 거예요? 이 언니들 몰라? 별명은 빨간 고무장갑. 마음에 안 드는 애들은 김장하듯 담가버리는 특징이 있어. 그 장갑은 원래 흰색이었다는 소문도 있어. 너 무서운 언니들이 길 가다가 침 뱉는 거 알지? 이 언니들은 길거리에 침 뱉다가 호수공원도 만들었대. 그리고 다리를 하도 떨어서 언제 한 번은 골반이 탈골됐는데 그 뒤로 언니들이 누군가를 담그러 올 때 덜그덕 덜그덕 소리가 난다고 하더라. 덜그덕 소리가 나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쳐야 아, 언니, 아, 얘가 언니들 쉽게 건드린 일을 한 모양인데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주시고 제발 용서해주세요. 아, 아직 너무 어리잖아요. 아, 사랑이 너가 그렇게 말하니까 생각 좀 해볼게. 응, 응, 그, 그, 그래. 너 아니었으면 고무장갑 다시 낄 뻔했다. 응. 아, 아, 언니들 진짜 정말 진짜 죄송해요. 아, 제가 제 친구한테도 사과하게 하고 제가 정말 이리한테도 잘못했다고 사과할게요. 제, 아, 너무너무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오, 착하게 안 살아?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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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나 엄청난 일을 저지른 것 같아. 설마 나 담그러 오는 건 아니겠지? 아, 앞으로 저 착하게 살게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아, 내가, 내가 괴롭혔던 애들, 아, 내가 정말 미안해. 미안해. 우리 민일이 누난데 너 내 동생한테 혹시 무슨 말 했니? 같은 반 친구끼리 저기 우리 이리한테 시비 걸었나 보네.
뭐야?
어떻게 골려줄까? 아!